일반인들이 이런 질문을 많이 해요. 일반인들이. <laughs> 젊은 사람이 말이야, 땀 흘려서 일을 해서 돈을 벌어야지. 어? 집 가지고 장난치면 쓰냐.
사실 저도 여기에 속했던 사람으로서 너무 공감해요. 어렸을 때 이렇게 풍족하게 자라지 않아가지고 정말 열심히 살았거든요. 단 하루도 쉬지 않고 대학도 고학해서 이제 4년 내내 알바 뛰고 막 근로장학생 막 이런 거 하고 막 정말 열심히 살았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정말 대학 졸업하자마자 취업해가지고 정말 단 하루도 쉬지 않고 그렇게 해서 제가 어쨌든 뭐 대학병 응급실 간호사 하다가 보건교사까지 하고 이제 투자자로 바뀔 수밖에 없었던 게 보건교사를 하는 와중에 남편도 일을 하고 저도 보건교사로 일을 하고 있는데 맞벌이잖아요. 그러면 가정이 쪼들리면 안 되는 거잖아요. 경제가. 정말 열심히 살고. 그런데 아이가 아프고 나서, 그러니까 제 둘째가 태어나서 아토피를 전신이 되게 심한 아토피를 앓았거든요. 막 진물나고 피나고 애가 어린데도 불구하고 정말 밤에 30분도 못 자가지고 애가 나중에는 까무러칠 정도로 너무 가려워서 잠을 못 자서. 그러니까 부모 입장에서는 어때요? 정말 치료비를 얼마를 대서라도 치료를 하겠다 싶어가지고 피부에 정말 돈을 발랐어요. 100만 원, 몇백만 원씩 발랐거든요. 입욕제부터 시작해서 로션 막 그래서 몇백만 원씩 바르니까 아무리 맞벌이를 해도 이게 커버가 안 되는 거예요. 모아놓은 저축액도 다 쓰고 나중에는 마통까지 막 써야 되더라고요. 열심히 살아도 소용이 없더라고요. 나는 정말 하루도 쉬지 않았고 정말 저는 그러니까 보건교사 하면서도 솔직히 교사들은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 정해진 일만 한다라는 주의인데 저는 성장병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일을 만들어서 했었거든요. 항상 사업 따서 해오고 막 교육청 일을 하고 막 그때도 그랬었는데 그래도 월급이 변하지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어쨌든 그런 식으로 열심히 살았거든요. 근데도 경제가 그렇게 흔들리고 내 아이 치료비마저도 이렇게 흔들릴 상황이 되니까 아, 내가 헛되게 열심히 살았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땀 흘리면서 열심히 사는 것도 좋고 그게 너무 신성해요. 노동의 신성성을 저도 너무 잘 알고 있고 그렇지만 더 좋은 효율성 있게 본인을 꾸려나갈 수 있는 게 있다라고 하면 그거를 쳐다봐야지 안 쳐다보는 게 더 나쁜 거 아닌가요? 어떻게 보면? 저는 약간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본업에만 충실하지 마시고 본업 본인의 그 노동의 신성함을 지키면서 자신의 자산도 이렇게 해서 나중에 노후에 내가 열심히 일했을 때 정말 노후에는 좀 쉴 수 있어야 되잖아요. 몸이 아프면. 근데 그 노동의 신성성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늙어 죽을 때까지 일개미로서 그 신성성을 지킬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려고 하면 노후 대비가 돼야 되고 노후 대비를 위해서는 자산 관리가 돼야 되고 자산 관리가 되려면 월급만으로는, 왜냐하면 월급은 아무리 올라도 생활비가 같이 오르기 때문에 자산이 증가하지 않아요. 억대 연봉 이러신 분들도 월세 사시는 분들 많아요. 또 방금 떠오른 건데 수강생분 중에 한 분이 정말 젊을 때 송파에 헬리오 지금 대기 재건축 그 썩은 아파트를 미리 사놓은 거예요.
서울 아파트.
근데 최근에 헬리오가 재건축이 돼서 들어갔잖아요. 대기업 다니시는데 자기 회사의 임원분이 월세 계약하러 오셨다는 거예요. 완전 완전 좋지 않아요? 그래서 너는 강남 집주인이 될래? 강남 아파트 집주인이 될래? 대기업 임원이 될래? 하면 어떤 거 하시겠어요?
집주인 하죠.
<laughs> 그러니까 그럴 정도로, 그러니까 억대 연봉을 받는 임원이라고 할지라도 이게 자산 관리가 안 돼 있으면 그분이 솔직히 퇴사를 한다고 쳐요. 뭐가 남아요?
명예가 남겠죠.
근데 저도 참 학교에서 한 10년 정도 있었지만 교장 선생님도 정말 교장 선생님은 그 학교 내에서는 정말 최대 권력자잖아요. 근데 퇴임하시고 나면 남는 게 없어요.
아, 저희 아버지가 공무원이어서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예.
네네. 그런 것처럼 대기업 임원도 똑같아요. 임원 할 때야 물론 좋지. 그리고 임원은 약간 계약직이잖아요. 그런 거에서 보면은 자산을 일구시는 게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50대, 60대 정도 됐을 때 애들 다 키워놓고 내가 정말 열심히 살았다 라고 했을 때 이제 내 노후를 어떻게 살아야 될까를 계획하려고 할 때 자산이 너무 없어서 내가 생활비까지 고민해야 된다. 그리고 지금 누려왔던 그런 생활마저도 유지할 수 없다. 그럼 너무 슬퍼질 것 같지 않으세요? 저도 보고서 같은 걸 읽는데 부자 보고서는 사람들이 많이 읽는데 빈자 보고서는 안 읽으시잖아요, 잘. 그래서 제가 최근에 빈자 보고서 관련 책을 봤었는데 빈자들이 특이한 건 빈자들의 30%는 원래 빈자가 아니었대요.
음.
그러니까 사회 초년생이 빈자였는데 그분들이 이제 점점 생산 연령층이 되면서 빈자가 아닌 이제 중산층이 되는 거죠. 근데 중산층이 됐다가 이제 나이가 들면 직업을 못 하잖아요. 그럼 그분들이 다시 빈자가 된다는 거죠. 노년이 되면 원래 빈자가 아니었던 사람들이 노년이 되면 30% 정도는 빈자로 돌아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노후가 되면 월급을 안 벌 때가 되면 빈자가 되지 않기 위한 준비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제 젊은 사람들이 땀 흘려서 일하면 그걸로 생활비 하고 노후 대비에 관련된 거는 자산에 관련된 투자라던가 자산 관리가 필요한 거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약간 경제 이런 마인드가 없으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공부를 하셔야지 경제 흐름을 알아야지. 지금도 유동성이 이렇게 증가하니까 정말 어제의 10,000원이 오늘의 1,000원이 될 수도 있고 지금의 10만 원이 다음에는 얼마 돼 있을지 모르잖아요.
부동산 말고 다른 재테크도 하십니까? 어떤?
그래서 제가 최근에 주식을 좀 <laughs> 네네네네.
아, 주식. 네.
왜냐면 포트폴리오상 너무 부동산만 갖고 있으니까 부동자산이잖아요.
아, 많이 버셨군요. 부동산으로.
<laughs> 아니, 꼭 그렇지는 않고 적당히 적당히 벌었어요.
네.
근데 <laughs> 부동산만 갖고 있으니까 이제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도 자금 운용이 힘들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좀 바로바로 현금화가 되는 그런 게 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포트폴리오상 큰 거 들어가기 전에 자금을 모아놓잖아요. 짜잘한 거가 이제 돈을 모아서 이제 큰 걸 가고 싶을 때 그럼 그 짜잘한 돈들을 이제 주식에 넣기 시작했어요. 근데 사실 제가 전에 이 부동산 투자를 하기 전에 주식 투자를 했다가 말아먹었어가지고 나랑은 재테크 안 맞아 이래가지고 주식도 안 했었었는데 작년부터 해외 주식이랑 국내 주식을 시작을 했어요.
음. 수익을 좀 보셨습니까?
<laughs> 물어보실 것 같았어.
아, 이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laughs> 아, 그런 거예요?
아무리 적백 채널인데 수익률 얘기해야지 뭐.
아, 해외 주식은 한 중간에 돈을 좀 부동산 그 아까 법인 때문에 잔금 막느라고 중간에 좀 빼서 한 50에서 70%?
예.
국내 주식은 한 10에서 20% 정도. 아니 근데 제가 주식 요번에 하면서 느낀 게 아, 투자는 기본은 똑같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원래 부동산에서 어느 정도 이렇게 그걸 갈고 닦지 않았으면 주식도 안 좋았을 텐데 이게 결이 같더라고요. 그 투자의 기본은 일맥상통하더라고요.
그렇습니까?
그래서 제가 주식 관련 책을 최근에 조금 주식을 하면서 공부를 많이 했는데 부동산에서 하는 얘기를 주식에서도 똑같이 하더라고요. 뭐 싸게 사라, 장기 투자해라, 그리고 가치 있는 거를 저렴할 때 사라.
네.
최근에 특히나 코로나 쇼크 때문에 워낙 떨어졌었잖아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작년 3월에 66%까지 빠졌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 60% 빠졌을 때 테슬라를 샀었거든요. 제가 톡톡히 한몫을 해주셨죠.
어떤 생각이 좀 드셨어요? 주식 투자 해보니까?
아, 병행해야겠구나.
역시 난 부동산도 잘하고 주식도 잘한다.
<laughs> 아니 그런 건 아니지만 그 포트폴리오상 그 현금 갑자기 그 부동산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그렇게 갑자기 뭐 법인 규제한다거나 뭐 그러니까 돈이 급전이 필요할 때 부동산을 빠르게 팔아서 그 급매로 팔아서 그걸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주식을 운용하면서, 그러니까 주식을 아주 쌀 때 사놓기 때문에 항상 플러스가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언제 팔아도 손해는 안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플러스로 돼 있는 상황에서 부동산에서 문제가 생기면 여기서 돈을 빼서 여기다 넣는 거죠. 일시적으로. 그런 다음에 다시 넣고 해서 자금을 운용하는 차원에서 그런 포트폴리오 관리 차원에서도 주식을 조금 해놓는 건 좋겠더라고요. 그리고 주식 하시던 분들이 부동산으로 좀 많이 넘어와요. 왜냐면 주식으로 돈 많이 버는 거를 안정성 있게 유지하기 위해서도 하고, 또 부동산 하시는 분들도 주식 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어차피 경제 공부하고 경제 흐름 공부하고 그렇다고 한다면 두 개 다 하는 것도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주식은 잘 몰라요. 주식은 저 완전 초보거든요. 주린인데 그냥 안전한 투자 정도 소액으로 한다고 하면 그렇게 그 경제를 같이 공부하고 투자 일맥상통하는 부분에서 유지하기에는 나쁘지 않은 그거 같아요.
3급지도 오른다고 많이 매매하시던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엑싯이 어렵지 않을까요?
지방은 잘 들어가셔야 돼요, 특히나. 그러니까 서울 수도권은 그래도 요새는 워낙 안 뜨거운 수도권이 없기 때문에 3급지까지 물이 갈 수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것도 저는 3급지는 솔직히 잘 안 봐요. 그러니까 A급, B급, C급이 있다고 하면 A급에 A급이나 1급지 이렇게 가고 B급까지는 간데 A급에 3급지는 괜찮아요. 근데 B급의 3급지나 C급의 2급지 정도까지는 그때부터는 좀 리스크 있다고 보셔야죠. 지역적인 입지상. 왜냐면 C급에서도 A급 같은, 그러니까 1급지 같은 경우는 나름의 수요층이 있거든요. 근데 B급의 가장 떨어지는 입지에 있는 애들은 물이 쫙 빠져나갈 수 있을 때 되게 주춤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관리하시고, 이왕이면은 내가 실투금이 별로 없어서 여기는 너무 비싸서 못 들어간다. 그럼 지역을 옮기세요. 조금 더 전체적인 평단가가 낮은 지역으로. 그러면 거기 안에서 A급을 들어갈 수가 있잖아요. 그럼 그게 훨씬 더 안전한 거죠. 그래서 지방에 물이 들어오기 전에는 지방은 A급만 보라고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지방의 A급만 봐서는 이미 A급은 많이 움직였기 때문에 좀 B급이나 A급의 그 두 번째 단계까지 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리고 또 지방에서도 그 핵심 지역이 있잖아요.
예.
그 만약에 전북이라고 하면 전주가 A급이고 그 다음에 옆에가 이제 뭐 익산, 군산 뭐 이렇게 있는 것처럼, 근데 그게 이제 퍼질 때 전주가 끝났으면 뭐 익산이나 군산이나 이제 A급지 위주로 먼저 보고 이렇게 갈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아까 그 군산의 A급 아파트가 3개월 만에 1억이 오르는 거죠.
아, 아까 그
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급지로 옮겨 다니면 지역에서 어디 급지까지가 유효한지를 잘 판단하셔야 돼요. 지방을 움직이시는, 특히 지방 수요는 서울이나 수도권처럼 탄력적이지 않고 그 회복되는 속도가 엄청 느려요. 그리고 공급 물량이 있어도 똑같이 소화되는 능력이 다르고 속도가 되게 느려요. 그래서 문제가 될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조심하셔가지고 움직이시면 괜찮지 않을까.
지방은 어느 정도 규모까지 들어가세요?
제가 수강생들한테는 사실 50만 밑에는 보지 말라고 하거든요. 인구 50만 밑에 지역은 보지 마시라고 하는데 요새는 읍, 리까지 다 오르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30만까지는 <laughs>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30만도 거의 A급 위주로만 가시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 지역 안에서도 신축이 너무 갭이 크면 거기 안에서 메인으로 움직이는 준신축 동네가 또 있어요. 그럼 제가 그런 그 동네를 다시 따로 떼서 여기 안에서 2단지만 보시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렇게 가서 실수요가 받쳐주는 데를 가야지 안전하고, 특히 군산 같은 경우는 이번에 새만금이 좀 잘 가고 있어가지고 법인들이 많이 들어와요. 직원, 기숙사로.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들마저도 전세 집을 가져가니까 전세 매물이 더 없는 거죠. 그런 식으로 실수요가 받쳐주고 전세가 계속 올라갈 수 있고 호재를 끼고 있으면서 대체 호재도 있죠. 비규제 지역이니까. 이런 식으로 비규제면서 호재를 끼고 있고 실수요 받쳐주고 이런 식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린 트렌드가 많이 믹스되어 있는 애들일수록 덜 risky하고 수익이 좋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오늘 말씀하시는 그 내용의 맥이 딱 그 관통하는 게 있네요.
네, 전 딱 제가 좋아하는 거.
지금 딱 그것만 딱 확실하게 해도.
네. 네네. 아, 그것만 해도 충분히 수익 괜찮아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리고 안전하고 우선. 지금 대책이 바뀌면서 지금 사람 심리에 따라서 가격이 움직이는 장이기 때문에 정말 갑자기 냉탕으로 확 바뀔 수가 있어요. 그럼 그걸 이제 버틸 수 있는 시간이 생각보다 길거나 짧을 수 있는데 후달리지 않게 마음 편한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이제 리스크를 최대한 이제 없애고 하시는 게 제일 좋죠.
소액 투자.
I love 준신축. <laughs> 근데 소액 투자라고 해도 서울 준신축 살려고 하면 소액 투자가 안 될 수밖에 없어요.
억대죠, 억대, 억대.
사실 서울 입성하려고 하면.
네. 그래도 수도권으로만 가도 그런 플러스 P를 찾을 수도 있고.
네, 무피 플러스 P를 잘 맞춘다고 한다면, 노력을 들인다면 지금 무피는 수도권에서 찾기 괜찮은 것 같고 꽤 많은 것 같고, 플러스 P는 그러니까 같이 있는 거에서 뭐 썩고 막 이제 안 좋고 이런 거야 뭐 플러스 P는 널렸죠. 그런 애들은 특히 빌라 쪽 썩은 빌라 애들은, 네, 그런 애들은 플러스 P는 정말 널리고 널렸어요.
아, 빌라는
근데 가치가 있으면서 수도권 안에서 움직이려고 하면 무피 정도는 요새는 좀 잘 보이는 편이고 플러스 P는 정말 잘 찾으셔야 될 것 같고.
전국구 투자하실 때 절대 안 하는 조건.
일맥상통하게 항상 실수요 없는데 전국 다 다니긴 하는데 제주도는 안 가요. <laughs> 제주도는 안 가는데 그거 특히 그런 데 있잖아요. 나홀로 아파트인데 아파트 밀집 지역 안에 있는 건 해요. 나홀로인데 자기 혼자 저기 뚝 떨어져 있는 데 있잖아요.
논밭에 혼자.
네네, 혼자 논밭 view 나오는데 그런 데는 잘 안 가요. 왜냐면 물이 들어오고 상승장이고 되게 좋을 땐 걔네들도 올라요. 그리고 걔네들도 치고 빠지고 거래가 좀 되는데 분위기가 확 죽으면 그런 애들은 나올 수가 없어요. 인프라도 안 좋고 최근에 좀 또 임장 다녀보니까 그쪽으로 막 들어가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리스크 있을 것 같아가지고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계약갱신 청구권에 따른 매도 타이밍은 어떻게 운영하시나요? 입주 가능 여부에 따라 가격차가 많이 나서요. 그렇죠.
그쵸, 그쵸. 지금은 세팅할 때부터 처음부터 한 4년 갈 거를 보고 세팅을 하거나 아니면 중간에 그냥 새끼고 팔려고, 그러니까 계획 자체를, 그러니까 들어갈 때 매도를 어떻게 할 건지 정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4년까지 충분히 가져갈 만한 물건이다. 그러면 그냥 갱신청구권 쓰고 대신에 투자금 회수는 좀 적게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가는 거고, 중간에 누가 나가준다고 하면 그냥 감사합니다 하는 거고, 만약에 내가 좀 짧게 가고 싶은데 갱신청구권 쓸 것 같다. 그럼 그냥 새끼고 그냥 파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익이 괜찮다 하는 물건에 들어가야죠. 아니면 싸게 팔았는데 수익이 안 나온다 이러면 들어갈 필요가 없지. 그래서 사실 비규제 지방 투자하실 때 그런 부분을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지인 투자자분들 중에 그분은 지방을 투자하셨는데 집값도 떨어지고 세입자 갱신청구권 써가지고 지금 되게 힘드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지 않게 하셔야죠.